안녕하십니까. 스마트 영농창업 특성화 사업단 사 기 김경민입니다. 제가 오늘 발표할 주제는 지속가능한 시설 재배에 대한 내용입니다. 하우스 농법에서 더 높은 생산량과 더 낮은 환경 발자취가 공존 가능한 것이라는 말은 사실이라기엔 너무 좋은 것처럼 들립니다. 그러나 와게닝겐 대학 연구소의 온실 원예 사업단 그린하우스 이공삼공 미래와 함께 지속 가능한 재배 프로젝트에서는 이것이 가능하다고 말합니다. 먼저 이 연구에서 연구자들은 세 가지 주제를 검토했는데요. 이산화탄소 배출, 물과 영양소, 그리고 농작물 보호가 그것입니다. 먼저 씨오투라는 주제로 시작하겠습니다. 이 사업은 딸기, 프레지아, 거베라, 홍화꽃 등에서 소위 배출 없는 재배가 가능한지 여부를 조사했습니다. 앞서 말했던 네 가지 식물은 이천십구 년 봄부터 온실 이공삼공이라는 특별한 온실에서 재배되었는데요. 이 온실은 가스를 난방에 전혀 사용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모든 조명이 엘이디로 이루어진 소위 전전기 온실입니다. 제습은 온실의 차가운 표면의 응결을 통해서 이루어지며 그를 통해서 온실은 잠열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겨울과 봄에 온실을 더욱 외부와 차단하도록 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전 엘이디 조명 사용과 세 개의 스크린을 통한 온실의 높은 다련성과 절연성, 이를 통해서 재배 과정에서의 씨오투 배출량이 매우 미미합니다. 또한 이른바 재배 강화, 재배 강화 전략이라는, 어, 선택된 전략도 생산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보입니다. 첫째로 재식 밀도를 높이면 단위 면적당 딸기를 더 많이 키울 수 있습니다. 둘째로 물받이를 들어올릴 수 있게 함으로써 작물을 재배할 수 있는 추가적인 공간이 생겼습니다. 그 결과 온실 이공삼공은 평소보다 이십 퍼센트 더 많은 식물을 재배하고 있는데 생산량은 이십 퍼센트보다 훨씬 더 많이 증가했습니다. 실제로 이 프로젝트에서는 제곱미터당 이십이 킬로그램이 넘는 수확이 이루어졌는데 이는 일반적인 수확량인 제곱미터당 십오 킬로그램보다 훨씬 높은 것입니다. 수확한 딸기의 맛 역시 매우 좋았습니다. 어, 피피티에 보이는 그래프는 일반 온실과 온실 이공삼공에서의 수확량과, 어, 재배 민-, 재배 밀도를 비교한 것입니다. 딸기 외에도 거베라의 생산량 역시 큰 폭으로 증가했습니다. 이것은 꽃이 작은 품종과 꽃이 큰 품종 모두에게 적용되었습니다. 가을과 겨울에는 일 제곱미터당 일주일에 두 송이의 꽃을 더 많이 수확할 수 있었는데 연간으로 환산했을 때 작은 꽃 오백삼십 송이, 그리고 큰 꽃 삼백구십 송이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오히려 난방열은 덜 필요했습니다.
홍화꽃의 생산량도 증가하였는데 꽃이 더 많이 피고 송이마다 무게가 더 나갔습니다. 이 같은 증가는 주로 이부 재배 때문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어린 농작물은 다음, 다른 농장에서 자랄 때는 그렇지 않았던 많은 양의 빛에 익숙해져야만 했습니다. 다음 주제는 물과 영양소의 배출과 농작물 보호입니다. 저 온실 이공삼공에서는 농작물을 물받이나 탁자 또는 컨테이너 위에 놓아둠으로써 배지에서 나오는 배액을 재활용할 수 있도록 하여 물과 양분의 완전한 재순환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그림에 보이는 것이 온실 이공삼공에서 어떤 식으로 물을 완전, 물의 완전한 순환을 이루게 하는지 보여주는 모식도입니다. 농작물 보호 분야에서는 아직 다양한 과제가 남아 있습니다. 예를 들어 거베라와 딸기의 곰팡이 예방과 통제에 대해서는 여전히 많은 의문점이 있습니다. 또한 재배사들에게는 무엇이 생육에 있어서 좋은 초기 환경인지가 큰 관심사라고 합니다. 마지막은 약간 부가적인 주제인데요. 연구원들은 생물학적 통제제 분야에서 주목할 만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Parasitoid, 즉 포식 기생자도 꽃을 수분시킨다는 것입니다. 겨울에 딸기의 수정은 반드시 일어나야 하지만 수정벌들은 겨울에 별로 활동적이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자연적인 싸움꾼들이 아마도 겨울에 벌들을 도와서 딸기를 수분시킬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됩니다. 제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